어김없이 찾아온 달맞이의 아침. 저의 아침은 뜨는 해와 함께 시작합니다. 아침을 깨우는 요가로 몸을 풀고 어느덧 가을이 깊어진 달맞이길로 나섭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카페 달빛거리 체스카에 들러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쁜 레이스 모자를 쓰신 이분은 달빛거리 체스카의 사장님이세요.
이 체코 전통빵입니다. 드레들로, 드레들로.
달빛거리 체스카는 체코 전통빵인 뜨레들로로 유명해요. 사장님께서는 이곳에서 칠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뜨레들로를 만들어 오셨습니다. 칠십 대의 연세에도 매일 아침 일곱 시 달맞이 고개와 체스카의 아침을 여시는 멋진 삶을 살아가고 계세요. 꼭 체코 어딘가로 여행을 떠나온 느낌. 이곳은 달맞이길의 작은 유럽입니다. 전 이렇게 종종 체스카에서 아침을 먹어요. 꼭 엄마가 해주신 아침 식사를 먹는 느낌이에요. 체스카에서의 아침은 제게 힐링 그 자체입니다. 사장님과의 티타임도 가끔 가져요. 나이를 떠나 사는 곳을 떠나 그저 좋아하는 것들로 꽉 채운 일상을 이야기하는 친구 사이입니다. 또 다른 하루의 시작. 익숙한 달맞이길로 아침 산책에 나서봅니다. 어김없이 클래식이 흘러나오는 달빛거리 체스카 앞에 멈춰섰어요. 오늘은 체코 맥주 필스너 우르겔과 함께 아침을 열어보았습니다. 커리와 밥 한 술에 속이 든든해지고 맥주 한 모금에 기분이 좋아지는 아침. 진짜 여행 온 느낌 제대로죠? 우연히 테라스에서 함께 자리하게 된 미국에서 여행 오신 중년의 부부. 저에게 뜨레들로를 하나 사주셨어요. 제가 맥주 먹는 모습이 너무 좋아 보인다고 하시며 맥주 한 병까지 기분 좋게 드시고 가셨죠.
이곳을 운영하는 사장님도, 이곳에 살고 있는 로컬인 저도, 그리고 정말 여행을 떠나오신 이 부부도 모두 어우러질 수 있는 이곳. 전 그래서 체스카가 참 좋아요. 송정해수욕장의 오 개월여, 달맞이 고개에서의 삼 개월여, 그간 참 정신없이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부산살이 팔 개월 만에 저는 드디어 조금 쉬어가기로 결정했어요. 이번 기회로 나와 주변을 살피고 소중히 기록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삶과 일상, 주변의 이야기를 잔잔한 영상으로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저의 달맞이 최애 카페 오엘스입니다. 오엘스는 에스프레소 바예요. 잘생기고 젊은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달맞이 유명 맛집이랍니다. 저보다 어리신 것 같은 사장님께서 자신만의 작은 공간을 꾸려나가시고 부산 여행자들이 필수로 찾는 달맞이길 최고의 맛집으로 성장시키신 것이 너무 멋지고 대단하게 느껴져요. 저에게 있어 오엘스의 에스프레소 한 잔은 힘든 시간을 버티게 해준 힘이었어요. 좋아하는 친구와 도란도란 담소를 나누는 저의 최애 힐링 장소입니다. 이곳은 송정 맛집 희얼이에요. 송정 살 때 정말 많이 왔던 맛집이죠. 송정 서퍼들이 사랑하는 이곳 희얼. 맛있는 메뉴가 가득하고 제가 좋아하는 레드락 생맥주가 있어요. 그리고 멋진 사장님이 계시죠. 친절하시고 만능 재주꾼이신 웅 사장님. 희얼의 가츠나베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메뉴예요. 뜨끈하고 단짠단짠한 국물에 두툼한 돈가스, 거기에 레드락 생맥주까지. 힘든 날 여기서 혼밥하면서 툭 털어내곤 했던 위로가 되는 맛집이었어요. 저는 요즘 매일을 여행하듯 지내고 있어요. 세상에는 좋은 것들 투성이고 즐길 거리가 가득하다는 것을 쉬어가게 됨에 따라 다시 느낍니다.
경치 좋은 곳을 찾아가고 요가하며 맛있는 것을 먹고 술 한잔 시원하게 하며 좋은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고 웃고 떠들며 나누며 삶을 여행 온 듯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상을 여행처럼 그렇게 일생이 여행이기를. 행복이 충만한 한때를 살아가는 저는 혜화동 엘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